이번 시간에는 우리 수식 활용 찾기 참조 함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배우고자 하는 그 함수가 hlookup하고 vlookup이에요. 자, hlookup이랑 vlookup이요. Hlookup, 그 다음에 vlookup. 자, hlookup과 vlookup의 차이가 무슨 차이냐? 얘랑 얘는 행참조를 하냐 아니면 열참조를 하냐 그 차이요. 행참조하는 게 우리 hlookup이고요. 열참조하는 게 우리 vlookup입니다. hlookup이 됐든 vlookup이 됐든 생김새는 똑같아요. 함수 사용법은 똑같습니다. 맨 앞에다가 이제 기준값, 기준값, 어떤 값을 찾을 건지 그 기준값을 잡아주고요. 그 뒤에다가 이제 어느 영역을 참조할 건지 그 참조 범위를 잡아주면 됩니다. 근데 이 참조 범위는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어떤 칸을 구하든 간에 이 참조 범위는 똑같기 때문에 무조건 달러를 붙여서 우리가 참조 범위를 잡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다가 우리가 행렬 번호를 써주면 돼요. 행 번호가 됐든 열 번호가 됐든 그걸 써주게 되면 그 행에 그 열에 해당하는 그 데이터를 우리가 가지고 옵니다. 그때 이제 기준값을 이제 참조 범위 찾을 때 어떻게 이제 값을 찾아올 건지 맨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옵션을 지정해 줄 수 있어요. 그 옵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true라는 값이 있고요. 그 다음에 false라는 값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 값이 있어요. 자, tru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략을 하고 쓸 수도 있습니다. 생략을 하고 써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true라고 영어를 안 쓰고 숫자 일로 써도 돼요. 그렇게 쓸 수 있는 거고 false라는 요 값은 우리가 숫자로 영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true가 됐든 아니면 옵션을 생략하거나 아니면 옵션에다가 숫자 일을 썼을 때 그때 이제 찾고자 하는 값을 우리가 어떻게 찾아오냐? 근사값으로 찾아와요. 근사값. 근사값으로 찾아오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false라는 요 옵션을 쓰게 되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라 라고 해서 일치하는 값을 찾아서 갖다 줍니다. 그때 이제 옵션을 이제 true를 쓰냐 false를 쓰냐 요거는 이제 뭐에 따라 결정이 되냐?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을 찾을 때 이제 첫 번째 행이 됐든 첫 번째 열이 됐든 거기서 찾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행이 됐든 열이 됐든 그곳에 들어있는 그 값들이 오름차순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을 때, 정렬이 되어 있을 때 우리가 true라는 그 옵션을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첫 번째, 첫 번째 행이 됐든 열이 됐든 그곳의 값이 정렬이 만약에 안 돼 있어요. 정렬이 되어 있지 않을 때는 우리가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찾아라 라고 해서 우리가 옵션을 false라는 옵션을 우리가 꼭 써줘야 됩니다. 그래야 정상적으로 결과값이 구해져요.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보고 우리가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문제를 보니까 다음 표에서 참여 횟수 표가 있대요. 자, 지금 참여 횟수 표가 지금 여기 있죠. 이 표를 참조해서 참여도, 참여도를 구하래요. 자, 참여도가 지금 요 부분이요. 여기다가 이제 참여도를 구해라. 자, 그럼 요 참여도 먼저 한번 구해보자고요. 자, 지금 보니까 이제 참여 횟수가 영일 때 소극적, 오일 때 보통이다, 구일 때 적극적이다 하고 돼 있는데 이 첫 번째 사람의 참여도는 이 참여 횟수 구에 해당하는 걸 가지고 와야죠. 그리고 두 번째 사람 거는 요 팔에 해당하는 참여도를 가지고 와야 되고 세 번째 사람 거 계산할 때는 육에 해당하는 그 참여도를 우리가 가지고 와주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참여 횟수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요 데이터만 가지고는 우리가 참여도를 구할 수가 없죠. 그래서 다른 표에 있는 이런 거를 참조를 해야 돼요. 그때 이제 참조하고자 하는 그곳의 값이 행 단위로 이렇게 들어있죠. 영이다, 오다, 구다 하고 행 단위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참여도도 마찬가지로 소극적이다, 보통이다, 적극적이다 해서 행 단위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하고자 하는 그 곳의 데이터가 행 단위로 그렇게 들어있을 때는 우리가 hlookup이라는 요 함수를 사용해야 돼요. 자, 그러면 hlookup 한번 써보자고요. 는 써주고요. 그 다음에 hlookup, hlookup이라고 써주고 가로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앞에다가 이제 기준값 찍어줘야죠. 자, 기준값은 얘를, 얘를 참여도가 아까 구였어요. 그 구에 해당하는 걸 찾아라. 찾긴 찾는데 어디서 찾냐? 이 범위에서 찾아라. 이 범위에 찾아라. 그때 우리 참조 범위에는 무조건 뭘 붙인다? 달러를 붙인다 그랬어요. 왜? 내가 첫 번째 사람의 참여도를 구할 때도 이 범위를 참조해야 되고 두 번째 사람 거를 계산하더라도 이 범위를 참조해야 돼요. 세 번째가 됐든 네 번째가 됐든 다섯 번째가 됐든 여섯 번째가 됐든 무조건 우리는 이 참여도를 이 곳에서 가지고 오는 거라 이 범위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 참조 형태로 그렇게 이제 참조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컴마 찍어주고요. C의 사 번에 해당하는 거를 이 범위에서 찾아라. 이 범위에 찾아라. 찾아서 몇 번째 행에 있는 거 가지고 올 거예요. 두 번째 행에 들어있는 이 소극적, 보통, 적극적이라는 이 참여도를 가져갈 거죠. 그래서 이 참여도가 내가 범위 잡았을 때, 내가 이만큼 범위 잡았을 때 두 번째 행에 있기 때문에 뒤에다가 행 번호를 내가 이하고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다가 이제 컴마 찍어주고요. 맨 뒤에다가 이제 옵션만 써주면 되죠. 옵션은 true 아니면 false하고 두 가지 있다 그랬어요. 그때 우리 참조하고자 하는 이 곳의 첫 번째 행에 있는 거예요. 첫 번째 행에 있는 값이 오름차순으로 정상적으로 정렬이 되어 있죠. 정렬이 되어 있을 때는 유사 일치하는 값 찾아라 라고 해서 true라는 그 옵션을 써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true라고 우리가 직접 써도 되고 아니면 옵션을 내가 숫자 일로 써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가 생략을 할 수도 있다 그랬어요. 여기서는 생략하고 쓸게요. 그리고 나서 가로 닫고 엔터요. 엔터 치게 되면 적극적하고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쭉쭉쭉 해보게 되면 지금처럼 팔이나 육일 때는 보통이 출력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사일 때는 소극적하고 얘가 출력이 되는 게 맞고 오일 때, 육일 때 보통이 출력되는 거 맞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첫 번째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문제 맞아 읽자고요. 코드표, 코드표를 참조하여 그랬어요. 코드표가 지금 이곳을 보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곳, 이곳이 이제 코드표요. 이 코드표를 참조해서 구입 상품의 종류, 종류를 구하는 함수식을 입력하시오 그러고 나왔어요. 지금 여기 보니까 구입 상품하고 비어 있죠. 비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어떤 거를 구입했는지 그걸 쓰라는 거예요. 지금 요 첫 번째 사람 같은 경우에는 구입 상품을 구할 때 코드가 A의 백 번이니까 A 빼기 백이니까 의류를 구입했다라고 해서 여기다가 이제 의류하고 그걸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때 이제 내가 참조하고자 하는 그 곳의 값이 코드가 지금처럼 열 단위로 들어있고요. 상품 분류도 전부 다 열 단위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열 단위로 되어 있는 이런 표를 우리가 참조할 때는 브이룩업이라는 요 함수를 우리가 사용하면 됩니다. 해서 여기다가 이제 는이라고 써주고 브이룩업이요. 브이룩업이라고 써주고 찾고자 하는 값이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코드에 해당하는 거 찾아라. 찾긴 찾는데 어디서 찾아라? 이 범위에서 찾아라. 이 참조 범위는 우리가 무조건 달러 붙인다 그랬어요. 해서 에프 사 번 눌러서 싹 다 달러 붙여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코드에 해당하는 거를 이 범위에서 찾아서 몇 번째 열에 있는 거 가지고 와라. 우리가 지금 가지고 오고자 하는 게 상품 분류죠. 상품 분류는 내가 요만큼 범위 잡았을 때 두 번째 열에 있습니다. 두 번째 열에 있으니까 열 번호를 이하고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컴마 찍어주고 우리가 이제 옵션을 써주면 되죠. 그때 요 코드 좀 보세요. 코드가 정렬돼 있어요? 안 돼 있죠. 맨 앞에 글자 보니까 첫 번째 건 A, 두 번째 건 C, B, C, B, A 하고 막 섞여 있잖아요. 정렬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false라는 우리가 옵션을 써주면 됩니다. false라고 쓸 때 영어로 false라고 써도 되고요. 아니면 숫자 영을 입력해도 돼요. 그리고 나서 가로 닫고 엔터요. 엔터 쳤더니 의류하고 나왔네요. 그리고 그 밑에 것도 채우기 핸들 쭉쭉쭉 해버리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에이 이백 번, 에이 이백 번은 가전제품 맞죠? B의 백 번이요. B의 백 번은 우리 주방용품 맞죠? 주방용품 맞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계산해주면 돼요. 해서 자, 우리 첫 번째 문제 풀 때 쓴 식이요. 첫 번째 문제 풀 때 쓴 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제가 작성을 했고요. 두 번째 구입 상품 구하고자 했을 때 그때 쓴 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요 HLOOKUP, 브이룩업도 시험 문제에 엄청나게 자주 나와요. 엄청나게 자주 나오니까 이 두 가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옵션까지, 옵션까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요 강의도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엑셀 파일을 열어서 직접 실습해 보시고 정확하게 숙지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